반갑습니다, 햇님 여러분. 핫한 운동 오늘 또 핫운도입니다. 오늘은 이제 side bending, 우리 옆구리 살을 뺄 수 있는 이 side bending에 대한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사이드밴드 운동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 보통 어떻게 운동하죠? 사이드밴드 운동. 그렇죠. 이 동작이 생각보다 정말 단순한 반복적인 움직임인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자극을 줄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우리 다시 똑같이 뒤로 한번 해봅시다. 뒤로 해서 우리가 이 운동 자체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우리 신장성 수축이라고 하거든요. 근육은 꼭 짧아졌을 때만 운동하는 게 아니라 늘어나면서도 근육이 성장을 해요. 그래서 이 근육은 이 복사근들이 늘어나면서 이제 더 이상 찢어질 때쯤 이 지금 근성장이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상태로 올라왔을 때 또 수축력으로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등장성 운동으로 근육이 늘어나고 짧아지면서 운동이 되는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 내려갔을 때 우리가 목이랑 어깨가 이렇게 있으면 목만 이렇게 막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어요. 목으로만 이렇게 목으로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목 어깨를 이렇게 고정해서 그대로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. 같이 갔다가 같이 올라오고, 이게 어깨고 이게 목이면 그대로 같이 갔다가 같이 올라올 수 있게끔. 자, 그 상태로 같이 늘어나면서, 그렇죠. 호흡 뱉으면서 옆구리 쪼으면서 후, 배힘. 다시 들이마시고, 그렇죠. 올라올 때 옆구리 쪼으면서 약간 엉덩이도 쪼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괄약근을 쪼은다는 느낌. 왜 그러냐면 이 횡근을 잡아주는 건 이 괄약근에서도 도움이 많이 받거든요. 그래서 들이마시고 찢어질 때쯤 다시 엉덩이, 복부, 항문 같이 쪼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 상태로 우리가 늘어나는데 한번 내려가 볼까요? 내려가 보서 자, 스탑 했을 때 이 늑간근 사이에도 근육들이 있기 때문에 이 늑간근을 호흡을 들이마셔 볼까요? <gasps> 코로 들이마셨을 때 이 늑간근이 많이 늘어나요. 그 상태로 또 복사근 또 늘어나면서 호흡이 근육이 찢어지는 거죠. 그 다음 뱉으면서 후 하면서 복부를 쪼아주는 거예요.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내려가 볼게요. 내려갔을 때 들이마시고 들이마셨을 때 끝까지 많이 늘려놓는 거예요. 그리고 올라왔을 때는 배를 쪼으면서, 그렇죠. 갈비뼈를 약간 닫는다는 느낌으로 날개뼈랑 갈비뼈를 닫으면서 올라올 수 있게끔 다시 한 번 더 들이마시고 호흡 뱉으면서, 그렇죠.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딱 일자가 돼 있어야 돼요. 다시 한 번 더 내려가 볼게요. 그렇죠. 팔꿈치도 하늘로 보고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내려올 수 있게끔. 잠깐 스탑. 그리고 항상 복부에 힘을 잘 주셔야 돼요. 이 허리의 움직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복부 압력이 제대로 유지를 못하면 허리에 부담이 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복강압을 잘 유지한 상태로 다시 한 번 더 들이마시고 호흡 뱉었을 때 거의 이렇게 돌덩이가 돼야 돼요. 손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이 복강압을 잘 유지시켜 놓아야 돼요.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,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이거 했을 때 내가 더 내려가 볼게요. 더 내려가면 찢어질 것 같을 때쯤 다시 올라오면서 복부 힘, 손가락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. 손가락이 안 들어가게끔. 그렇죠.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손가락이 안 들어갈 정도로 옆구리에 힘을 주면서 후 뱉는 거죠. 그렇죠. 이 근육도 마찬가지로 근육이기 때문에 이 복사근들도 커지면 이 통짜 허리가 돼요.
우리 통짜허리 되면 안 되지 않나요?
안 되죠.
그렇죠. 우리 통짜허리가 말 그대로 너무 근육이 강하게 움직이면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옆구리 운동도 이제 너무 무겁게 막 5개 할 수 있는 무게, 10개 할 수 있는 무게 하면 당연히 허리가 굵어지거든요. 근데 작은 무게, 한 5kg 무조건 미만, 5kg 미만, 뭐 3kg, 4kg 정도의 무게로 한 30개 할 수 있는 개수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 30개씩 한 5세트. 그래서 너무 무겁게 하는 것보다는 가벼운 무게로 계속 지구력 운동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훨씬 더 이제 날렵한 허리랑 옆구리에 있는 살들을 좀 많이 태울 수 있게끔, 당연히 뭐 이 운동만 해서 복부를 태우는 건 아니지만 이제 에너지를 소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. 또 처짐이라든지 이런 것도 방지할 수 있고, 그래서 좀 탄력적으로 좀 옆구리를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옆구리를 뺄 수 있는 side bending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꼭 한번 해보셔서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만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제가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좋아요 버튼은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